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구월 십구일 목요일 어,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시장 대응해 보도록 하죠. 자, 연휴들은 이제 푹 쉬시고 어, 오신 걸로 알겠습니다. 어, 일단은 미국 증시는 예, 대체적으로 좀 좋았습니다. 연휴 동안. 어, 일단 뭐 <laughs> 어, 금리 어, 인하를 빅 컷으로 했죠. 네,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어, 인하를 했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이 영향을 좀 받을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는 미국하고 달리 미국이 어, 양호하게 끝났다고 그래가지고 음, 빅 컷에 영향을 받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은 안 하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이제 어, 일본의 이제 그 어, 엔화가 이제 그 움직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향후에 어, 비오제이에서 금리 인상을, 걔네들은 인상이죠. 단행을 하게 되면은 이제 엔캐리 자금이 이탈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으로 인해서 어, 상당히 좀 고전을 면치 못할, 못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참고로 하시고, 어쨌든 그 대형주들은 못 가는데 어, 오늘 그 어, 소형주나 뭐 중소형주, 테마섹 뭐 이런 쪽은 긍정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자, 어쨌든 연휴 마치고 이제 본격적으로 장이 개장이 되는데 오늘 내일이다, 그죠? 음, 주목을 좀 해보도록 하죠. 자, 에스바이오메딕스가 칠십억 규모 삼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을 했습니다. 어, 단독으로 좀 보시고, 아침에 갭상승 이후로 어, 좀 음봉 떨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주의하시고, 어, 헤즈볼라가 어, 이스라엘 진지의 로켓 공격, 어, 삐삐 폭발 후에 첫 반격이다. 이거 이제 물류주에 영향을 좀 미치는 부분이다, 그죠? 자, 미국 금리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내려서 사 점 칠오에서 오 점 영 퍼센트, 올해 어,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추가 어, 금리 인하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두 번 남았으니까 영 점 이오 퍼센트씩 두 번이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value up이라든가 자산 가치주 좀 봐야 됩니다. 주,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양지사, 신라섬유, 뭐 코데즈컴바인 이렇게 봐야겠어요. 자, 윤통이 체코 방문자, 방문차 오늘 출국합니다. 예, 원전 세일즈. 이때는 어, 어, 부부가 동반으로 가는, 간다고 그러네요. 자, 원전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인공지능 열풍의 귀한 몸, 낸드 시장 커진다. 삼성과 에스케이 신제품 경쟁이고요. 반도체 관련주. 오늘 뭐 그렇게 썩 좋을 것 같지는 않은데 반도체 일단 보도록 합니다. 저가 매수라도 좀 하면 되니까. 자, 삼성 에스디아이가 전기, 예, 상용차용 엘에프피, 예, 배터리를 공개를 했대네요. 자, 그래서 이차전지 일부 종목들 보도록 하고, 해리스 오십일 퍼센트, 트럼프 사십오 퍼센트, 어, 티비 토론 이후에 격차가 좀 벌어졌다라는 이야기. 요렇게 해놓고 뭐 저기 저 결국은 또 트럼프가 이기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어차피 어, 유권자 수는 뭐 저기 이긴다고 하더라도 어, 그, 그 저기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예, 그 저기 저 뭐야 뭐 승자 독식 뭐 그런 부분이지 않습니까? 예. 어, 그런 부분에서 또 지게 되면은 또 집니다. 자, 어찌됐든 그 해리스 트레이드 관련한 이제 낙태 관련주 하고요. 어, 대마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생물보안법 미국 하원 통과했다는 소식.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 바이오 쪽 봐야겠습니다. 자, 블랙록과 마이크로소프트 사십 조 펀드 구축한다. 데이터 센터 전력 인프라 구축한다는 소식. 데이터 센터 관련한 종목들, 모아데이터, 데이터 솔루션, 그리고 전력 인프라 관련해서 제룡전기, 어, 어, 가온전선, 일진전기 뭐 이런 것들 보도록 합니다. 자, 미국이 이십칠 일부터 태양전지에 오십 퍼센트 관세 부과하겠다. 아, 요거는 이제 태양광 관련 보도록 하고요. 자, 미국 당국이 테슬라 전기 트럭 배터리 화재, 어, 진압하는데 물 십구만 리터를 썼답니다. 이게 이래서는 안 되죠. 자, 한컴 라이프케어 정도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치고 나가는 거가 이제 한컴 라이프케어인 것 같아요. 자, 고려아연 중국에 넘, 넘어가나 우려, 엠비케이에서는 중국에 매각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돈이면 다죠, 뭐. 그래서, 어, 고려아연과 영풍정밀 보도록 하죠. 자, 기적의 비만약 위고비 한국 출시에 K 비만 치료제 기업들 들썩인다. 어, 한국 비엔씨 펩트론, 대봉엘에스, 라파스 대원제약인데, 어, 대봉엘에스하고 라파스만 봅니다. <clears throat> 자, 북한이 추석 직후에 탄도미사일 쐈답니다. 어, 쐈죠. 예. 거기다 그 어제 저녁에는 또 오물풍선 또 이렇게 했는데, 어, 가만 보니까 그 저기 쓰레기를 갖다가, 어, 처리할 그 능력이 안 돼서 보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 증시 약세지만 value up 공시기업 팔할은 어, 공시 후 주가 올랐다는 거, 어, value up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이렇게 해서 value up 관련주 하고요. 어, 대북 관련한 방산주, 어, 비만 관련주, 그리고 고려아연 관련주, 어, 그리고 화재 진압 관련주 하고요. 어, 태양, 태양광 관련주, 데이터 센터, 전력 인프라 쪽하고요. 바이오 쪽하고 해리스 트레이드 관련주, 어, 엘에프피 배터리 관련주, 예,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 원전 관련주하고, 어, 그다음에 예, 자산 관련주, 예, 그리고 이제 그 물류 관련주하고 삼자 배정 유상증자 관련주, 요렇게 예, 주목을 해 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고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